지난주에 어, 시험을 또 어려움을, 문제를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에게는 인내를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시험을 당할 때에 인내의 열매 외에 어떠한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질까라는 그러한 말을 어, 사 절에서 이렇게 야고보가 말을 합니다. 사 절은 여러분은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로 견디고 나아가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야고보의 말입니다. 어려움을, 시험을 인내로 견딘 사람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성숙함이요 온전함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생각할 때 저는 정금, 순금을 만드는 과정을 어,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금을, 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시죠? 솔직히 순금은 그냥 뭐 땅 속에서 판다든지 뭐 개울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채쳐서 뭐 이렇게 건진다고 하는데, 그래도 광산에서 캐낸 그러한 금광석에는 잡티와 불순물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눈으로 볼 때는 어떤 때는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지 않는 것이 그 안에 금들이 숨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뜨거운 물 속에 넣어서 녹여요. 수천 도가 넘는 용광로 속에 금을 녹이면 그 속에 있는 불순물들이 다 타서 없어져 버려요. 불 속에서 불순물은 없어지고 정제되고 정제되어 순도 높은 금만 남게 돼요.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아요. 불 속에서 녹아내리는 고통이 없으면 순금도 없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 있는 여러 가지 시련과 시험도 어려움도 결국은 우리를 연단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줘요. 욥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이 믿음을 가졌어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연단하신 후에는 자신이 정금처럼 온전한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졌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성도님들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뜨거운 불이 나를 괴롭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어요. 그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고통과 고난을 느낀다고 우리들이 믿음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러한 고통이 끝나면 아니, 우리가 인내로 이 모든 과정을 잘 이겨내면 우리들은 이전보다 훨씬 순결하고 귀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온전하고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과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닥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 우리들을 정금으로 만드시기 때문입니다. 사 절에서 우리가 모든 시험을 인내로 잘 이기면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바로 다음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아니, 시험에 대해 이야기하고 참으라고 하고 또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야고보는 뚱딴지 같이 웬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요? 그런데 우리가 사 절과 오 절을 함께 잘 읽을 때에 이것을 이해할 수 있어요. 사 절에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인내로 잘 이기면. 그런데 오 절 말씀은 인내로 잘 견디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말이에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무엇이 부족하죠? 인내로 잘 견디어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지혜가 부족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시험을 인내로 이겨야 되는데 이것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시험을, 어려움을 인내로 잘 견디지는 못해요. 힘들고 어려우면 쓰러지기도 해요. 화가 나기도 해요. 불평도 나와요. 포기하고 싶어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세상의 방법을 동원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요. 심지어는 불법을 동원해서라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을 잃고 방황하기도 해요. 아주 당연한 일이에요. 내가 쓰러졌다고 해서, 내가 시험을 이기는데 힘이 든다고 해서 큰 문제가 있거나 내가 아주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예요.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큰 어려움이 닥칠 때, 또 너무 감당하기 어렵고 힘든 시험을 당할 때에 누구나 힘들어 할 수 있어요. 이러한 일들이 우리 인생살이의 믿음의 경주에 빈번히 일어나요. 야고보는 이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시험이 오면, 어려움이 닥치면 인내하십시오. 그러면 온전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을 끝내지 않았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화가 날 수 있어요. 지칠 수 있다라는 것을 야고보는 알았어요. 야고보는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그래서 오 절에 그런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요. 제가 오 절을 조금 풀어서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성도님들, 만약 시험이 또는 어려움이 여러분들의 삶을 가로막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인내로 이기기가 너무 힘들고 온전히 되는 것조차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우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넌 왜 이렇게 바보처럼 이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니? 또 너는 그렇게 시험을 이기지도 못하고 바보처럼 행동하니? 라고 혼내거나 꾸짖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실 것이고 언제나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읽으니까 너무 은혜가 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시험에 들 때 절대 혼자로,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으세요. 우리가 꼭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혼자 되었다는 생각을 하면 정말 더 처참해져요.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잃게 돼요. 나는 혼자야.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해 라고 생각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지 않은 선택을 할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기다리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고 절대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혜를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도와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지 야고보가 이해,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야고보는 참 친절한 것 같아요. 간구를 해야 하는 이유도 알려주고 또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지도 잘 알려주고 있어요. 육 절이에요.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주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는 것이 그렇게 간단하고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왜 구하기 쉽지 않을까요? 왜 우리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을까요? 그것은 우선 우리가 주님께 구하려면, 기도하려면 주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조금이라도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기도할 수 없어요. 믿지 않는데 어떻게 기도를 해요?
어떻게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고 간구하지 않고 혼자 끙끙 앓다가 쓰러지고 아파하고 나중에는 주님을 원망해요. 주님, 주님 어디 계세요? 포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기도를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바로 믿음이에요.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회 때 중보 기도를 합니다. 우리 여기 보면은 주보에 중보 기도 그 리스트가 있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가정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요. 그래서 어, 중보 기도를 요청하면은 이제 저에게나 또 이게 새벽 기도를 인도하시는 분들에게 중보 기도를 보내면 저희들이 나누기도 하고, 또 만약에 좀 프라이빗한 것들은 저한테 목사님만 알고 계세요 그러면 저거는 혼자 제가 기도하고 쉐어 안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지난 유월 이십오일이 송병준 권사님과 송유리 집사님 가정 중보 기도 시간이었어요. 제 이 스토리를 얘기하는데 제가 미리 허락을 받고 permission을 받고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왜냐하면 아무래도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어, 솔직히 그런 허락을 받아야지. 어, 그래서 흔쾌히 어, 이것을 설교할 때에 쉐어해도 된다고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제가 이것을 쉐어합니다. 지금 오늘 송병준 권사님께서 통역을 맡으셨습니다. 그래서 <laughs> 스토리를 지금 얘기하고 계실 겁니다. 기도 제목 중에 마지막 기도 제목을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재근이가 어, 이 집에 딸 연아와 재근이가 있는데 딸 연아가 첫째고 재근이가 동생이에요. 재근이가 넘어져서 그 이빨이 약간 이렇게 위로 확 올라가면서 어, 이것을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니까 이제 뭐 수술하는데도 뭐 마취도 해야 되고 뭐 어른과 틀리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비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치료 비용이 거의 칠천사백 불 정도 나왔는데 이것이 보험에서 잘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저 기도 제목을 이렇게 재근이가 치과 병원 비용이 보험 적용이 잘 처리될 수 있도록 치료 비용이 칠천사백 불이 나왔어요. 보험 처리가 안 돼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라는 기도를 제목을 보내셨어요. 제가 이때 out of town이었는데 제가 호텔에서 같이 새벽 기도를 하고 있었고 장 목사님이 인도하고 계셨는데 그 새벽 기도 제목을 들으면서 제가 아, 이게 아직도 해결이 안 됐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저는 솔직히 수술했고 뭐 보험 문제에 대해서 몰랐는데 수술이 잘 됐다는 것만 듣고 이게 치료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몰랐는데 그걸 듣고 나서 아, 기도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기도를 저희들이 했죠. 중보 기도를. 어떻게 됐을까요?
잘 됐겠나요? 한 반쯤 되고 반은 냈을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한 믿음이 좋으셔고 우리 성도님들은 모든 것이 해결, 해결, 해결됐어요. 언제 해결됐는지 아세요? 중보기도하는 그날 해결됐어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저는 그런데 너무 감사한 것이 또 하나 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제가 더 감사한 것은 송병준 권사님과 송유리 집사님께서 이 문제를 중보 기도의 제목으로 내놓았다는 것이에요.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의 제목을 내놨어요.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어? 그런 마음이었으면 중보기도 제목으로 내놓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더 감사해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 제목을 나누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더 감사해요. 기도의 능력을 믿으세요? 중보 기도의 능력을 믿으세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으세요? 제가 델라웨어 한인연합감리교회에 오면서 중보기도함을 만들었어요. 혹시 중보기도함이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계세요? 이렇게 나가면은 파란 색깔 아주 브라이트, 어, 약간 하늘 색깔로 된 박스에 중보기도함이라고 써 있어요. 제가 매번 확인해도 안에는 텅 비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감사해요. 기도할 것이 없구나. 만사 형통이구나. 제가 여러분들께 여쭤보겠습니다. 기도 제목이 없으신가요? 아니면 기도의 제목을 나누는 게 조금 쑥스러우신가요? 기도 제목이 혹시 저기다 집어넣는데 이 제목이 다른 사람들의 입에서 가십이 될까 걱정이 되시나요? 제가 개런티 하는데 여러분들이 목사님만 알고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절대 안 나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면 기도의 능력을 아직 믿지 못하시나요? 저는 저희 교회가 서로 중보 기도하며 응답받는 것을 간증하는 일들이 자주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어느 교회를 가보니까 미국 교회인데 매주 예배 드릴 때 목사님께서 올라와서 설교하기 전에 간증하는 분이 일어나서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짧게 짧게. 너무 은혜가 됐어요.
저는 정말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께 일어나셔서 간증하고 싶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간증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해요. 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의심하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자판기처럼 착착 내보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자판기 가서 그냥 돈 집어넣고 그냥 콜라, 뭐 펩시, 뭐 주스 이렇게 누르면 탁탁 나오죠. 하나님은 자판기가 아니에요. 우리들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송병준 권사님과 이 재근이의 문제는 당장 그날 해결해 주셨어요. 왜? 그것이 하나님의 때였으니까. 그런데 어떤 때는 기도해도 해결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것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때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고 기도하는 믿음이 필요해요. 기도를 할 때 의심, 의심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기도의 가장 큰 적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무화과 나무의 한 일을 너희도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해도 그렇게 될 것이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의심하면서 구하는 것은 응답을 받지 않으려는 것과도 같아요. 야고보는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의해 이리저리 요동치는 바다 물결처럼 마음을 잡지 못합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또 야고보는 의심하는 사람들은 아예 주님께 아무것도 받을 생각조차 하지 말라는 그런 심한 말을 해요. 이런 사람을 야고보는 팔 절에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고 표현을 해요. 미국 복음성가 중에 비냐드 그룹의 Undivided Heart라는 그런 복음성가가 있어요. 제가 가사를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 안에서 걷겠나이다. 주여, 주의 길을 내게 보이소서. 나는 주께 온전히 헌신하였나이다. 내 마음의 소원을 정결하게 하소서. 주의 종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나에게 분열되지 않은 마음을 주소서. 내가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나에게 나누지 않은 마음을 주소서. 어떠한 우상도 다른 사랑도 나의 마음을 빼앗아가지 않게 하소서. 저는 이 가사가 바로 우리들의 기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절대 두 마음을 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애할 때 가장 나쁜 사람이 양다리 걸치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참 그렇게 나쁜 사람 없어요. 정말 그런 사람 혼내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들이 어떤 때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온전히 주님을 믿고 섬기지 못하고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는 그런 행동할 때가 있어요. 막 기도하고 주여 주여 그러다가 금방 의심이 나가지고 그냥 세상에서 그냥 할 수 있는 걸 막 하다가 또 안 되면 여기 왔다 저기 왔다 여기 왔다 저기 왔다 양다리 걸치면서 신앙생활을 해요. 하나님 마음이 어땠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한번 부모의 마음으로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이 엄마 아빠 나 이거 정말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러는데 해결해 주려고 막 그러는데 금방 딴 데 갔어요. 믿지 않았어. 엄마 아빠가 뭘 해줘? 아이고, 엄마 아빠 맨날 잔소리만 하는 사람이. 그러다 막 그러다가 또 돌아와서 엄마 아빠. 마음이 어떠세요? 마음 아프죠? 쟤들이 왜 나를 이렇게 못 믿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기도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절대 두 마음을 품으면 안 돼요. 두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사람들, 의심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마음의 평안이 없어요. 왜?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두 마음을 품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원하지 않아도 시험과 어려움이 찾아와요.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고 믿음조차 흔들릴 때가 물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야고보는 어려움을 이길 때에 우리에게 큰 축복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온전하게 되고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시험과 어려움에 허덕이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모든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그 지혜를 간구해야 돼요.
간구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 모든 과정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매일 매일 굳건히 일어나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